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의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무엇을 치유해야 되는가? 16번째, 치유의 근본과 지속 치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치유를 한다고 하는데 배경을 모르면 그 사람의 실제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접근해 줄 수가 없습니다. 이번 주간에 어떤 유튜브를 보는데 어떤 사람이 나와가지고 제일 인간에게 필요 없는 능력이 뭐냐면 공감 능력이라 그러더라고요. 내가 그 말 들으면서 아, 그래 맞다 싶대요. 요즘 MBTI 열풍 불잖아요. 옛날 혈액형으로 사람 성격 따지는 것보다 더 심해졌다면서 왠지 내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는데, 그러면서 나오는 게 요즘 아무 책임 없이 그냥 공감만 많이 해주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그냥 안심시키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 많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공감해서 보여주겠다는 건데 아무 필요도 없는데, 그리고 실제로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도 못하는데 그런 척만 할 거면 정말 필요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어찌 보면 겉으로만 이 사람의 문제를 이해하는 척하지 실제로 모를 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 상처 이거 있잖아요. 오래된 문제예요. 오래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 오래된 문제 속에서 이 사람이 굉장히 상처받고 어디에다 자기의 마음을 토로할 데 없고 실제로 도움받을 수 있는 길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그게 뭘로 나타나냐면 영적인 문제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사람들을 보면 조금 이상해. 티가 나. 그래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좀 이상하고 티나는 사람들 멀리하죠. 얼마나 외롭고 힘들고 그걸 이겨보려고 살아내려고 열심히 이전 투구를 많이 안 했겠어요. 배경을 실제로 잘 봐야 되고, 그 배경 속에서 치유를 한 번만 해주는 게 아니고 단순히 만나서 이렇게 풀리지는 것도 있지만 지속해서 그 사람에게 뭐가 전달돼야 되느냐. 오늘 1장 5절에 있는 것처럼 복음이 단순히 전달되는 게 아니고 뭐라고 전달됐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전달됐다고요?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오래된 사단의 망대 요새 왕국을 완전히 무너뜨릴 만큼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달이 됐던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그 사람 실제로 살릴 수 없습니다. 겉이라만 해주는 거예요. 겉만 그냥 이해해 주는 척 해줄 뿐이에요. 그리고 실제 치유가 들어가려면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 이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복음이 증거돼야 되고, 실제로 이게 지속적으로 전달돼야지 그 사람에게 있는 오래된 것 무너지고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을 잘 알고 오래됐다는 것 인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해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그래서 치유의 근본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서 4절까지 믿음과 사랑과 소망, 이게 치유의 근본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믿음 있어야 됩니다. 믿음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역사 일어나게 돼 있어요. 또 믿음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부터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10가지 신앙 발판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 되시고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역사의 주인공으로 보내셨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과 우리는 그분의 자녀고 그분이 우리를 현장에 선교사로 파송을 하셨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미래도 실제로 우리의 내세도 그리고 전도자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말씀을 하나님의 능력을 100% 믿어야 됩니다. 지금은 300%까지 나왔는데 그렇게 살지는 못하더라도 말씀대로 사는 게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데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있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잖아요. 그렇게 살지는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은 100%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우리가 상상했던 대로 가지 않고 우리가 염려했던 대로 거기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 얻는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의 당위성에 대해서 늘 확인해야 돼요. 그 안에서 우리 자신이 실체가 보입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으로 완전 잡혀있구나. 그러면 그리스도의 유일성이 붙잡혀요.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정말 내 자신 스스로 정말 양심적으로 돌아가면 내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이때 비로소 감사가 나타나고 감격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말씀의 성취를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우리에게 임하려면 말씀부터 바로 이해해야 돼요. 멸망받지 말고 구원받으라는 거거든요, 말씀은. 그래서 그리스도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5장 4절, 고린도전서 16장 11절, 베드로전서 후장 2장 6절, 여기에 보면 말세의 본으로 우리에게 가르침을 줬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믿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요. 우리는 사단 이길 수 없고 그 사단 때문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죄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먼저 믿어야 돼요. 그리고 사랑의 수고 그랬습니다. 사랑에는 여러 가지 단어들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필레오라는 단어를 써요. 필레오라는 단어는 조건 있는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있다는 거는 이익 따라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푸는 사랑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조건을 따지고 이익에 따라서 사람 사랑하는 거 거기에 따라 움직이지 말고 다른 것이라도 좀 포용해 줄 수 있고 수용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스톨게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거는 혈연 간의 사랑이에요. 아버지가 자식 사랑하고 그러는 거. 그래서 가정에 보면 반드시 흐름이 있어요. 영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 가문에 영적인 문제 있다는 거 알고 거기에서 메시지 찾아내야 됩니다. 그냥 안 그러면 원망 아니면 낙심 그걸로 다 뺏겨버립니다. 그리고 에로스가 사랑이라는 단어로 쓰였는데 육신적인 사랑을 뜻합니다. 애정 이런 걸 뜻하죠. 근데 정말로 사랑한다는 거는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나를 가장 필요해서 하나님이 붙여주셨다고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로스의 사랑에는 수용과 초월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응용해야 돼요. 수용해야 되고, 일단 수용 안 하면 초월이 안 되잖아요. 저 사람한테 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신 거다, 파송하신 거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가페 사랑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복음을 우리에게 이유 없이 주셨고 조건 달지 않고 구원시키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을 주셨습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지 우리가 가는 여정이 힘들지가 않아요. 우리가 가는 길 속에 수고롭지 않아요. 그 수고를 자처할 수 있고 헌신 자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치유의 근본은 소망입니다. 소망이 있어야지 인내할 수 있지 않습니까? 먼 아무런 빛도 안 보이는데 내가 지금 치유받지 못해서 너무나 영적인 문제나 아니면 실제적인 문제들로 힘들어했는데 아무런 빛이 안 보이면 그때 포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과 사랑과 소망, 요게 우리의 치유의 근본이 됩니다. 왜 우리가 소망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냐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거 천사가 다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올라간다 그랬어요. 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까지 보니까, 다니엘 10장에 보니까 다니엘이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천사장이 와서 뭐라 그러냐면 내가 싸우느라고 그래 막혀서 못 왔다. 그래서 미가엘이 싸우는 천사가 파송이 돼서 그거 이기고 왔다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기도 응답이 더디더라도 반드시 응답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전도는 틀림없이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특별한 제자를 못 만들고 특별한 일을 못해도 복음 전하는데 생을 걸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데 마음을 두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 그리고 우리 후대 축복하십니다. 그걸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 제쳐두고라도 천국의 소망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배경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나중에 실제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망 가지고 인내하는 겁니다. 믿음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서 우리의 실제 문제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 일단 문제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나도 수용이 안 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또 치유의 근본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나중 가다가 드랍되고 포기하고 실제로 다른 방법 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치유 지속될 수밖에 없도록 이 근본을 확실하게 붙들어야 돼요. 데살로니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우상 많고 그리고 헬라 문화와 로마 정치의 영향을 받던 도시 아닙니까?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영적인 문제에 많이 시달렸습니까? 근데 그거를 살릴 수 있던 근본이 뭐냐면 믿음과 사랑과 소망, 이 간단한 세 가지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치유를 지속해야 되겠는데 이게 어떤 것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느냐? 어떻게 우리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전달되어야지 치유가 지속될 수 있느냐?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을 봤습니다. 너희에게 복음이 그냥 말로만 전달됐다 그러지 않았어요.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전달이 된 겁니다. 그래서 뭘 처음에 붙들어야 되냐면 가장 먼저 오직 능력, 이걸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능력이 있으세요.
그런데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 따라 인간을 만드시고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보니까. 그런데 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복음이 없으니까 자꾸 영적인 문제가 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할 때만 그 능력이 올바르게 사용이 되거든요. 또 실제로 성공하고 능력 많이 가지고도 갈급한 사람들 많고 실제로 그렇게 시달리는 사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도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은 성령이 함께 계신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먼저 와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에서 주시는 권세로 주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 우리에게 권세로 주셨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비밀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에게 비밀로 주셨어요. 권세로 주셨어요. 그래서 이걸 계속 기도의 능력으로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 포함을 해서 딱 한마디로 성령 충만 달라고 계속 기도하면 돼요. 그 안에 오력 충만 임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갈 때마다 표 없이 영적인 기도하는 거예요. 현장 갈 때마다 그 속에 역사하는, 그 현장 역사하는 흑암 결박하는 기도 계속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사람하고 싸우잖아요. 근데 성경은 우리의 싸움 대상을 분명히 밝혀놨습니다. 혈과 육에 대해서 싸우는 거 아니다 그랬어요. 얼마나 혈과 육으로 지금 이쪽은 우측, 우네, 이쪽은 좌네 그런 걸로 많이 싸웁니까? 난 교회 기독교인들 이렇게 싸우는 거 보고 정말 헛웃음이 쳐지더라고. 와, 딱 구약이네. 딱 율법이네. 자기들은 복음 그러겠지만 아니요. 완전 복음하고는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laughs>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전혀 사단은 숨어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사단은 숨어 있는 거야. 사단이 비웃을 거야. 그래 열심히 싸워라. 그래 열심히 싸워라. 그래가지고 복음 완전히 막아라 그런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닙니다. 어떤 사상가의 싸움이 아닙니다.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이 흑암 세력 무너지도록, 흑암 세력 결박되도록, 여리고성 완전히 무너지도록 영적인 기도 계속하는 거예요. 두 가지 기도만 하면 돼요. 성령 충만 기도, 사단 결박 기도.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가 너무 힘들다. 유 목사님 친절하게 표현을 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힘들면 여러분 만들어서 하라고. 그게 망대되면 된다 그러잖아요. 예전부터 유 목사님이 요 두 가지 기도는 계속 강조하셨어요. 성령 충만, 사단 결박.
근데 그 두 가지 기도가 그 천사 동원까지 세 가지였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인 비밀이. 그 기도가 지금 일곱 망대 여정 이쇼표까지 다 발전이 된 거예요. 지금도 유목사님이 한 40년 정도 우리를 가르치셨는데 맨날 그 기도를 가르친다 그러면 분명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하, 저 양반 별로 발전하는 게 없네. 식상하네. 그럴 겁니다. <laughs> 그런다니까요. 분명히. 발전돼 온 거예요. 기독교 강요도 초판하고 최종판이 달라요. 그러는 것처럼. 그래서 요거를 계속 응용을 해서 계속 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을 하고 계속 사용하는 겁니다. 계속 이거를 사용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속 치유될 수밖에 없는 비밀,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전혀 주장할 필요 없고 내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걸 주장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주장된다는 건 하나님이 인도하실 틈을 뺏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그 하나님 자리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우리에게 주신 권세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하십니다. 그거를 실제로 우리에게 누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머리에 생각, 뇌, 영혼, 관절, 신경 이런 데까지 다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요즘 777 기도로 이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하고 관계된 모든 곳에 하나님의 영은 역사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걸 계속 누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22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시자마자 제자들에게 hello 안 그러시고 성령을 받으라 그랬잖아요. 숨을 내쉬면서. 그걸 참고하셔야 돼요. 실제적으로 그렇게 성령을 마시는 거다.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을 참고해 보면 됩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에 보면 강한 자가 미리 선점하고 있고 자리를 잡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 어떻게 깨트려요? 깨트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성령의 역사를 실제적으로 누리는 게 지속 치유의 키가 된다. 그리고 세 번째 키는 뭐냐? 큰 확신입니다. 오직 능력, 우리에게 능력이 임하고 성령의 충만함 받으면 확신은 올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5가지 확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응답 받을 수 있는 권세가 주어졌고 그리고 과거의 모든 저주에서 해방받았어요. 그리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 확신으로 넘쳐나면 문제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문제가 오면 거긴 해답이 있고 갈등 찾아오면 그거는 갱신할 기회고 위기는 기적 일으킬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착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신분과 권세, 난 가진 하나님의 자녀다. 가는 곳마다 이 축복이 전달되도록 계속 선포하는 거예요.
미래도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고민하는 대로 그리고 우리가 염려하는 대로 우리의 미래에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딱 예비해 놓으시고 끌어가십니다. 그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가서 정복해라, 열심을 내라, 힘을 내라. 그래야 말씀하셔야 돼요. 그런데 뭐라고 딱 결론을 내려놓고 시작을 하시냐면 다 주었다. 그래서 그러니까 가서 차지해라. 그래 말씀하셔요. 말이 안 맞잖아. 현실하고 안 맞잖아요. 그런데 내가 다 너한테 줄 거니까 그만큼 확신 가져. 그리고 내가 너를 위해서 싸울 거야. 내 배경이 될 거야. 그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확신 안 가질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치유를 지속해야 되겠는데 그게 단순히 메시지만 많이 전달해서 지식을 많이 전달해서 하는 게 아니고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그래야지 우리 속에 사로잡고 있는 흑암망대, 사단망대, 사단의 요새가 무너진다. 사단의 왕국이 무너진다. 그래서 그거 무너뜨리려면 성령께서 실제로 역사하시는 거 그거 누리는 길밖에 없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에서 5절까지로 확인해 봤습니다. 한 가지만 안 하면 됩니다. 착각만 하지 않으면 돼요. 거의 대부분 문제를 문제라고 봐요. 착각한 거예요. 하나님은 문제를 우리한테 절대 문제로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함이고 우리를 만들기 위함이고 우리를 이끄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문제로 봐버리면 착각한 겁니다. 착각을 해버리면 절대 사실적인 응답이 우리에게 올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당하게 현실을 제대로 보고 맞서야 돼요. 그래서 낙심도 말고 포기도 말아요. 하나님을 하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내 문제를 치유할 수 있고 하나님은 내한테 준 그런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포기하는 거는 우리한테 맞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정죄하거나 판단은 내 권한이 아닙니다. 내가 할 거는 수용하고 초월하는 거예요. 대부분 이거부터 먼저 해요. 왜냐하면 나쁜 면이 먼저 보이니까. 정죄부터 해요. 판단부터 해요. 아유, 쟤는 안 되겠다. 쟤는 아유 아니다. 이거부터. 근데 그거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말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쓰임받을 시간표가 있습니다. 어느 문제 많이 가진 사람이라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습니다. 그거를 볼 수 있고 그거를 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죄와 판단은 나중에 해라. 나중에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축복하고자 하시는 거, 그거 볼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성령 충만 기도하고 전달해 주는 겁니다. 구원 받았으면 실제로 다 끝난 겁니다. 그런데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입니다. 일과 싸우지 말고, 사람과 싸우지 말고, 사건, 사고 해결과 싸우지 말고 뭐하고 싸워야 되느냐? 그 뒤에 있는 사단, 지옥, 재앙, 저주, 지옥, 사단, 저주, 지옥, 이 근본 문제하고 영적인 문제하고 지금도 이 실체를 가지고 있으면서 뭔가 모르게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여리고성과 같은 이 존재하고 우리는 싸워야 돼요. 조금만 바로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단순히 한번 치유하고 끝내는 것, 그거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치유될 수 있는 근본과 길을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복음이 오직 능력으로, 오직 성령으로, 큰 확신으로 역사하도록 누리는 응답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치유의 근본과 지속에 대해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속에 오직 능력과 오직 성령과 큰 확신으로 우리에게 복음을 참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오래된 문제들이 이 속에서 해결이 되고 힘 얻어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응답 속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릇 갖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와도 우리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는 치유의 역사가 우리에게 먼저 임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성령님의 역사 인도하심이 지속적인 치유 응답 속에 인도받을 우리 다 함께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